근데 정우는 아마 밀고자였으면은 첫 판에 그거 밀고를 안 쓸 거야.
이거 처음 킬 도둑 킬일 수도 있다.
어? 음, 일단 정우가 시장이니까 한번 조사를 해봐야겠어. 근데 내가 진짜 조사가 아닐까? 아, 근데 요즘에 머리를 잘 못 쓰겠어가지고 나 오늘 이번 판 갈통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정우야, 직업을 내놓거라. 음, 감시자 인포 아니면은 밀고자. 근데 정우는 아마 밀고자였으면은 첫 판에 그거 밀고를 안 쓸 거야.
이거 처음 킬 도둑 킬일 수도 있다.
어? 근데 정우는 아마 밀고자였으면은 첫 판에 그거 밀고를 안 쓸 거야.
김등만 씨. 정병.
정병, 오케이, 컷, 정병 컷.
이거는 마피아 아니 뭐 인포한테 죽은 거고.
정병 하나 컷.
도둑 도, 아, 아니다.
아 뭐야, 세 명 죽었네?
어.
세 명 죽어서 도둑.
하유?
도둑도 쌀, 쌀았다.
하유가 도둑한테
더블 킬 내고 도둑 이렇게네.
음.
좋고
어, 잠깐만.
잠깐만.
컷했네.
일 인이 폭탄 탐마.
어, 근데요.
네.
제가 밀고를 했잖아요, 게르마늄을.
밀고했죠.
혹시 밀고자 있는 사람?
없네, 없네.
없으면 너가 맞는데?
없는 거면 근데
만밀고가 없네.
아니요?
하유가 밀고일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러네.
근데 도둑이라서 숨기는, 그 숨길 이유가 없지 않나?
그럴 수도 있다. 아니 근데 숨길 이유가 없는데
근데 숨길 이유가 없어.
아니, 숨길 이유가 없지.
시민팀이면?
아니, 왜냐면 내가 지금 확실하게 얘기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응응응. 혹시 밀고자인 사람?
뭐, 뭘 떴, 뭐가 떴는데?
게르마늄이 <laughs>
응.
어.
빨간색 청소부가 떴거든요?
음.
빨간색 천소.
어, 계렴 잘 가고.
음.
그럼 내 입장에서 내 입장에서 요딩은 확실히 밀고는 구라야.
네, 정병 아니면, 어.
요딩
밀고가 구라일 가능성이 없잖아.
어떻게 구라야?
방금 모션이 떴잖아.
구랄.
구랄 가능의 수가 어떻게 있어? 지금 세 명 죽었고 인포가 능력 썼다는 그것도 안 돼.
맞아.
그니까.
인포가 능력 썼으면 두 명 죽었어야지.
아니, 됐고, 게르마늄이 맞잖아, 무조건.
어.
뭔 개소리라는 거야.
아니 발악하지 마. 너 맞아.
바닥 재밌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짜증나.
진짜 개빡치게 한다.
스트레스 받게 하면 나 너 죽여버릴 거야. 처음부터 죽여버릴 거야, 이 새끼.
근데 흰백 씨는 의심하면 안 돼. 흰백 씨는 일단 시민이야.
근데 선아는 오늘 누구 조사했니?
확실해. 이건.
저 프리마돈나 했는데 시민선동가랑 그 인포 추적자 떴어요.
응. 왜 나랑 똑같이 뜨지, 쟤?
내 생각에 봄님이랑 선아 씨다. 이거 두 명 남았거든요. 그리고 흰백 씨는 확시고,
왜 두 명 남아? 한 명 잡았, 한 명
한 명
그리고
잡았잖아.
잡았잖아.
하고 에?
멍청한 한 명 잡았잖아.
어, 그렇네.
윤 씨가 방금 청소부였죠?
에헤. 아, 그렇네.
어?
야, 그래서 이번 판에 한 명 죽였잖아.
아, 죄송합니다.
혹시 경찰이 그건가요?
경, 경찰이 혹시 빨간 경찰인가?
인포 경찰인가요?
아, 그럴 수 있...
아니 그러면 사실 말이 되는 게 저 언니랑 나랑은 뭐 둘 중 한 명이 정병일 수도 있고 지금 정병이 누구누구 나왔지?
아니지. 어, 그렇네.
잠깐만, 흰배가 오늘 능력 썼어?
아니? 왜 안 썼지?
왜 안 썼어?
아니 근데 이런 이게 집을 막을 수 있어.
이게 뭔 능력인데? 응.
사람 밖을 못 나오게. 이게 원래 직업 쓰면 밖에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근데 한 턴에 직업 못 쓰게 할 수 있어.
응, 응, 응. 아니, 지금 내가 하유를 그거 도둑으로 했잖아. 하유 옆에는 그 경찰이랑 물음표가 뜨는데 이게 초, 초록색인데 이 경찰 그게? 그럼 나는 시민편 아니야?
근데 그렇게 나올 수가 없는데 물음표 직업이 선동가랑 조사관이라는 게 나왔는데 경찰이 나올 수가 없어.
경찰인데 지금? 음, 어떻게 이걸.
아, 혹시 선아인가? 아, 왜, 왜 갑자기 나는 선아가 갑자기 의심이 들지? 도둑이 직업 먹으면 그 먹은 직업으로 뜨겠죠? 내가 정병이었네. 야, 나 정병이야. 나 정병 같은데?
누가 있는데?
나 흰백이 했는데 감시자 인포랑 조사관이 뜨거든. 근데 흰백이가 맞을 것 같아.
미안, 나야. <laughs>
<laughs> 약간 흰백이가 뉴비라는 그게 있어가지고 아, 나 그래가지고 순간 잠깐만 이거 김선아 아니야?
차라리 그만하고 싶어, 이
어.
그니까.
빨간색.